안녕하세요. 김동호입니다. 이제 로마서 오늘 두 번째 시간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들에게 큰 은혜 예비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로마서 1장 1절에서 7절 말씀 오늘 봉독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 그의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하게 하나니 너희도 그들 중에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니라. 로마에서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제가 우리 에스겔 사무실에서 지금 녹화하는데, 우리 4층에 집주인 가정에 사시는데 요즘 좀 수리를 해요. 그래서 조금 꿍깡꿍깡 소리도 나고 그럴 텐데 그냥 개의치 않고 그냥 하겠습니다. 그냥 말씀에 집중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어제 우리 로마서를 시작하면서 바울이 자기소개를 할 때 나는 사도다, 그리스도 예수의 종이다 라고 고백했던 거 같이 나누면서 은혜를 받지 않았습니까? 바울은 자신이 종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무엇을 위한 종이었나 했을 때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받은 종이다. 그게 모태종이라는 거예요. 모태솔로가 아니라 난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의 종으로 태어났어. 그것을 위해서 부름을 받았어. 한때 그것을 알지 못해서 방황했지만 나는 태어날 때부터 그렇게 택정함을 입었어. 그게 자기의 운명이라는 거예요. 자기의 소명이라는 것이에요. 그게 아주 철저하고 분명했어요. 근데 바울이 얘기한 복음이 뭘까라고 얘기할 때 아주 분명해요. 이 복음은 하고 설명하는데 예수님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이야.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으로 자기의 소명을 삼았다 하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복음. 복음은 복된 소식이잖아요.
여러분 들으면 기쁘고 펄쩍펄쩍 뛸 좋을 만한 소식들이 세상에 많지만 바울은 가장 중요한 복음을 예수 그리스도로 꼽았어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전해주시는 복음이 뭘까? 제가 정리해 봤어요. 성경 66권이 있는데요. 다 중요해요. 다 중요한데 제가 두 절을 딱 꼽으라면 이 말씀을 꼽고 싶어요. 창세기 1장 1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말씀이 굉장히 중요하죠. 이게 복음이에요. 이게 세상에 우연히 생겨난 게 아니야. 하나님이 창조하셨어. 하나님이 계셔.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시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복음이고요. 그 다음에 다 모든 말씀이 다 귀하지만 요한복음 3장 16절. 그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셔서 우리를 죄로 말미암아 죽게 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게 하심으로 그 사랑으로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고 구원해 주셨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 이게 복음이에요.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이 이상의 복음은 있을 수 없어요. 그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 다 있어요. 예수님은 창조주 하나님의 모습이 있죠. 하나님이시니까. 그런데 사람이 되셔서 십자가를 지셨죠. 왜요? 이처럼 사랑한다 라고 하는 그것이에요. 이 복음을 믿으면 복을 받는데요. 저는 그 복의 모델로 다윗을 꼽고 싶어요. 다윗의 시편 23편을 꼽고 싶어요. 다윗은 이 복음을 믿은 사람이거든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게 기가 막힌 시 아닙니까? 신앙 고백 아닙니까? 부족함이 없대요. 푸른 초장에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이 시편에서 다윗은 자신을 어린이 아무 힘도 없는, 지혜도 없는 무지무능한 연약한 동물 양으로 비유하고 있어요. 그렇게 하면 불안한 것 투성이고 부족한 것 투성인데, 그런데 부족함이 없다. 양이 부족함이 없다는 게 말이 돼요? 평안하다는 게 말이 돼요? 눕는다는 게 말이 돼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가도 두려워하지 않는다, 이게 말이 돼요? 돼요.
왜요? 복음 때문에. 바울은 복음을 믿었거든요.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내 목자셔, 나를 사랑하셔, 나를 아들이라 딸이라 생각하셔, 그분이 내 걸음걸음을 인도하셔. 이걸 진짜로 그는 믿었기 때문에 다윗 사는 게 힘들었어요. 여러분, 고난 많았어요. 역경 많았어요. 죽을 것만 같은 고통스러운 일들 수도 없이 많이 겪었어요. 그런데도 부족함이 없대요. 평안하대요. 누워 잔대요. 걱정하지 않는데요. 하나님이 자기를 위해서 상을 베푸셨대요. 나의 잔이 넘치나이다. 이런 고백하고 살았잖아요. 여러분, 다윗이 왕이었기 때문에 부자였기 때문에 그건 아니에요. 여러분, 솔로몬은 다윗보다 더 부자였어요. 그런데 솔로몬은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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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그렇게 고백했잖아요. 그래서 모든 강물은 연하여 바다로 흐르되 바다를 채우지 못한다. 솔로몬의 삶은 채워지지 않았어요. 세상 어느 것으로도. 그러니까 세상의 것들은 우리에게 복음이 될 수 없어요. 그런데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라고 고백한 믿음의 사람 다윗은 부족함이 없다. 넘친다. 평안하다. 하나님이 나에게 언제나 상을 베푸신다. 이렇게 고백하는 삶을 살지 않았습니까? 힘들고 어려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 그 중에 우리가 있고 우리의 이웃들이 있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편히 쉬게 하리라. 여러분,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다면, 실존적으로 정말 만난다면, 진정으로 하나님을 고백하고 바울이 전하고자 했던 그 복음을 믿을 수 있다면 고생 끝이에요. 불안 끝이에요. 결핍 끝이에요. 다윗과 같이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나의 잔이 넘치나이다 하는 고백 누구나 다 할 수 있어요. 저도 부족하지만 하나님의 말씀 평생 전하고 살았는데, 여러분, 부족한 사람의 설교를 듣고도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의 고백은 늘 그랬잖아요.
저 그 암에 걸리고 날개서 하면서 그 정도 일하려고 그러다가 제가 에스겔 선교회 본격적으로 가동하고 사무실 얻고 이렇게 에이, 한 인생 마지막 인생 한번 걸자 하고 덤벼든 이유 제가 여러 번 설명했잖아요. 우리 날기세 날마다 들으셨던 말기암 환자 우리 환우분, 우리 CMP 집회에도 그 통증으로 앉아있기도 힘든데도 불구하고 몇 시간씩 오셔서 또 몇 시간씩 집회에 참여하고 하셨던 그분이 작년 2월 달에 돌아가셨는데 그 따님이 저한테 편지 보냈다 그랬잖아요. 우리 아버님이 날기세 때문에, 목사님 통해 전해주신 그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CMP 집회 때문에 그 말기암 고통 속에서도 천국처럼 지내다가 가셨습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귀한 일이에요. 암의 고통에 있는 사람이 천국을 누릴 수 있게 한 게 뭐가 있겠어요? 진통제도 잘 듣지 않을 텐데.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 복음. 그래서 바울은 이 복음을 전하는 일을 위해서 자기는 하나님의 종이 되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에요. 인생을 걸 만한 일은 복음을 전하는 일인 줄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날마다 기막힌 새벽 가족 여러분, 바울처럼 하나님의 복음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는 사도들, 그리스도 예수의 종된 삶 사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려면, 전하려면 여러분이 먼저 경험해야 해요. 경험해야 해요. 여러분이 먼저 그 길을 가봐야 해요. 그리고 확인해야 돼요. 그리고 경험자로서 간증해야 돼요. 내가 가봤더니, 내가 먹어봤더니 기가 막히더라. 이게 정말 길이더라. 이게 정말 생명이더라. 그걸 전하는 일, 평생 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날마다 기막힌 새벽 가족들, 식구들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시 한번 그 첫 구절 좀 읽어드리고 싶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복음 전하는 일을 위하여 택정함을 받았다. 이런 소명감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날개새 식구들 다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563장, 이것도 아주 날기새에서 자주 부르는 애창곡이네요. 복음 중에 복음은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약할 때도 어려울 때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 때에도 암으로 투병할 때에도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 이걸 믿는 믿음이 우리에게 구원과 생명과 행복을, 하나님 나라를 허락해 줄 줄을 믿습니다. 예수 사랑하심을 성경에서 배웠네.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써있네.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죄를 다 씻어 하늘 문을 여시고 들어가게 하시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써있네. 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귀히 여기사 높은 보좌 위에서 낮은 나를 보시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써있네. 세상 사는 동안에 나와 함께 하시고 세상 떠나가는 날 천국 가게 하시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써있네. 아멘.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은 모태종이라고 자기를 고백했습니다. 복음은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고, 복음은 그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살리시기 위하여, 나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내게 생명 주시기 위하여 십자가를 지시리만큼 사랑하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는 믿음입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그래서 내 목자가 되시고 내 걸음으로 인도하신다는 것을 믿게 될 때 다윗과 같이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가 두렵지 않다. 나의 잔이 넘치나이다 하는 축복의 삶 누구나 다 살 줄을 믿습니다. 먼저 우리가 이 복음의 삶을 살아 누리게 하시고, 그리고 이것을 우리의 삶으로 간증하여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는 바울과 같은 복음의 종, 예수 그리스도의 종된 삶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복음. 태초에 천지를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게 복음 중에 복음이죠. 복음 중에 복음이죠. 이 복음을 믿는 자는 죽어도 살고 살아도 영원히 죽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아무리 고통 속에 있어서도 천국 사는데 아무런 부족함이 없게 될 것입니다. 이 복음 전하는 일에 우리 남은 여생 걸고 살아가는 날개새 식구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내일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